전 세계적인 기후위기로 곳곳에서 사막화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농업에 사용되는 물의 효율성을 높이는 에어로포닉스 재배법이 필요하다고 생각했습니다. 또 새로운 농업인재 유입을 위해서 진입장벽을 낮춰줄 더 쉽고 합리적인 스마트팜 기술이 필요하다고 생각했습니다. 미드바르가 개발한 에어로포닉스 시스템은 물 사용 효율을 최대로 높이는 혁신적인 우주농업 기술입니다. 뿌리에 직접적으로 물과 양분을 공급해 기존 물 요구량 대비 구십 퍼센트 이상의 물을 절감할 수 있습니다.
미드바르는 히브리어로 척박한 땅, 광야라는 뜻입니다. 생명이 살기 힘든 사막이나 불모지, 나아가 우주농업까지 농업의 혁신을 이뤄내겠습니다. 저희가 개발한 에어로포닉스 농법으로 스마트팜 대중화를 선도할 것입니다.
글로벌 농업계의 혁신을 이룰 우리는 미드바르입니다.
미드바르입니다.